할렐루야, 사랑하는 갈릴리 성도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저는 별이 쏟아지는 갈릴리교회 김진 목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비대면적 만남이 중요해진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만나지 않고 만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날 교회와 또 사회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숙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함께 만나지 않고서는 어떤 일들을 도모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공동체지요. 연말이 다가오고 또 새해를 바라보는 지금 아마 많은 목회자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어, 백신 소식이 들려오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나라가 어, 이 백신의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뭐 내년 중순이나 혹은 가을까지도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국 내년 일 년도 어, 이러한 일상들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어, 말씀을 서로 나누고 또 공감하고 그 안에서 신앙의 성장을 이뤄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그 방법 중에 한 가지로 어, 수요일마다 어, 크로스웨이 성경 공부 일 권 과정을 짧게 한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실행될 건데요. 여러분 같은 마음을 가지고 동참해 주시고 또 질문도 남겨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의문을 품고 질문을 해서 더 성장해가는 믿음을 갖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크로스웨이를 시작하고자 하는 이유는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림을 통해서 어, 접근하기 때문에 쉽습니다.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성경 공부 과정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구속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구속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과 또 최종적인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관점이지요. 우리는 구속사를 통해서 성경을 보다 깊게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꼭 필요한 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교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풀어낸 것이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할 수 있어야 우리가 바르게 믿고 또 바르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어, 교리를 다루고 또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행해야 될지를 살펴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어, 이, 교, 이 과정의 모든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아, 믿음의 성장입니다. 말씀을 좀 더 깊게 볼 수 있는 아, 그런 관점을 얻고 그로 인해서 그 위에 우리의 믿음의 토대를 더 견고하게 쌓아 올리는 거지요. 그리고 마침내 그 모든 믿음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쪼록 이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보다 깊이 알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크로스웨이 일 권 하나님의 구원 계획 중 제일 과 그림 조각 맞추기 파트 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 과를 파트 일과 이로 나눈 이유는 일 과에 총 다섯 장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선 세 장을 먼저 살펴볼 겁니다. 그림 맨 아래 보면 물음표를 이고 있는 사람 하나가 등장하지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그림들이 퍼즐 조각처럼 잘 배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 사람은 이렇게 혼란스러워할까? 여러분들 이 사람을 좀 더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의 이름은 실베스타라고 합니다. 뭐 하는 사람일까요? 사실 잘 몰라요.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거나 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이 사람이 신앙생활을 오래 해온 사람일 수도 있겠죠. 저와 여러분처럼 말입니다. 아니면 이제 막 기독교에 관심을 갖게 된 사람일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 사람을 오늘 이 공부에 참여하는 여러분 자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임하면 좋겠습니다. 얼굴 표정을 보시면 뭔가 뒤죽박죽 엉켜 있는 상황 같아요. 혼란스럽고 잘 이해할 수가 없고 도대체 무슨 뜻이지? 뭐 이런 표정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자, 그는 창세기의 여러 이야기를 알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 또 에덴에서의 타락 이야기, 아브라함의 선택한 이야기, 뭐 출애굽 이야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그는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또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도 그는 이미 들어서 알고 있겠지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설교를 듣다 보면 아, 목사님 또 그 말씀하시네. 뭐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있는 사건들은 늘 반복적으로 우리가 설교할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모든 이야기에 익숙할 겁니다. 이 사람도 그래요. 자, 문제는 뭐겠습니까? 여전히 그 이야기가 따로따로 존재한다는 얘기지요. 퍼즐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가야 전체 그림이 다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마치 제자리를 찾지 못한 이야, 아, 그 퍼즐 조각처럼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이야기를 그렇게 따로따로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어, 이것은 어쩌면 교회가 그동안 가져온 태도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그동안 질문하지 말고 무조건 믿으라고 했잖아요. 이 사건과 이 사건이, 저 이야기와 이 이야기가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우리는 묻지 않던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질문하는 것은 무조건 의심하는 거고 의심은 무조건 나쁜 거다, 이렇게 가르쳐 왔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의문과 의심은 다른 거예요. 의문은 질문을 낳고 질문은 곧 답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답을 찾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다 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되겠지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믿음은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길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시면 여러 가지 의문 되겠지만 여러분 그것을 그냥 덮어두지 마세요. 내가 뭐 목사도 아닌데, 내가 설교할 것도 아닌데, 내가 신학자도 아닌데 굳이 이거 왜 씨름해야 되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의문을 갖고 답을 찾다 보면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성숙하고 자랄 수 있습니다. 실베스타가 갖고 있는 생각은 뭐겠습니까? 교회에 가면 목사가 있는데 도대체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일까? 또 왜 교회는 그렇게 생명의 종교라고 하면서 그렇게 죽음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까? 성가대는 또 뭐 하는 사람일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열 개냐 아니면 두 개냐 아니면 뭐 육백십삼 개냐 도대체 몇 개인 거냐? 혹은 영적인 존재 천사와 악마 도대체 뭐냐? 또 헌금을 한다고 하는데 헌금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왜 하는 거냐? 아니면 그 헌금이 도대체 어떻게 쓰여지는 거냐? 교회 건물도 보이지 않습니까? 교회는 도대체 뭘까? 사람인가 건물인가? 교파는 또 왜 이렇게 많아서 서로 자기가 진짜 교회라고 주장하고 싸우는 걸까? 뭐 이런저런 질문들. 게다가 성경은 또 뭘까? 여러분, 이런 질문들을 안고 살아요. 여러분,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할 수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꽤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 나는 뭔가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대답하려고 하니까 딱히 대답할 말이 떠오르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아, 실베스터처럼 조금 혼란스러운 거예요. 각각의 단편들의 이야기는 알고 있지만 이것이 의미하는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그 다음 그림에서도 실베스타의 얼굴은 여러분 별반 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는 또 다른 고민에 빠져 있어요. 머리에 물음표 여전히 이고 있지요. 그가 고민하는 문제가 뭐겠습니까? 다른 삶의 영역과 내 신앙생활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다른 영역과 내 신앙생활이 균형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사실 많은 사람들의 질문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씨름하잖아요. 세상을 따르자니 교회가 울고, 교회를 따르자니 세상이 울고 뭐 이런 거. 내가 믿음을 따라 살려고 하니까 세상을 등져야 될 것이고, 세상을 따라 살려고 하니까 믿음을 등져야 될 것이고 말입니다. 이런 양갈래길에서의 갈등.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왜 우리가 이런 갈등 가운데 빠질까? 왜 우리는 이런 일들을 조화롭게 하기가 참 어려울까? 여러분, 한번 큰 케이크나 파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파이나 케이크를 크게 자르면 다른 부분들이 좀 줄어들겠지요. 내가 택한 몫을 많이 어, 잡게 되면 여러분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이 먹을 양은 줄잖아요. 마치 그거와 비슷해요. 많은 사람들이 종교 영역을 어, 내 삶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늘 갈등을 가져오지요. 쉽게 생각하면 레저를 즐기고 싶어요. 캠핑을 가고 싶고요. 자, 그런데 주말이잖아요. 결국 뭐가 걸립니까? 아, 내가 캠핑을 떠나면 주일 예배는 어떡하지? 신앙생활의 영역이 걸리는 거지요. 내가 캠핑을 택하거나 레저를 택해서 놀러 가거나 쉬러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한쪽을, 특별히 신앙생활의 영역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지금 실베스타가 고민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어떻게 이것을 조화롭게 영위할 수 있을까, 우리 삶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도 삶 속에서 얻는 그런 문제가 바로 이런 거 아니에요? 남편이 늘 바빠요? 그럼 어떤 불만이 터져 나옵니까? 왜 아빠는 일만 해? 우리랑 놀아주지 않고. 이런 불만이 터져 나옵니다. 남편들은 그런 불만 앞에서 좀 황당해하지요. 내가 누굴 위해 지금 이러고 있는데 내가 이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말이지. 지금 가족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애쓰고 있는 거야. 여러분, 일에 집중하다 보면 뭐가 사라져요? 가족과 함께 지낼 시간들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뭔가 갈등이 자꾸 일어나잖아요. 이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몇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욕망에 따라서 어, 파이를 자를 수 있겠구나. 크기를 다르게. 누군가는 말입니다. 돈 버는 일에 더 많은 시간들을 할애할 수 있을 거예요. 누구는 말입니다. 먹고 쓰는 일에 더 많은 의미를 둘 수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말이죠. 인생 뭐 있어? 노는 거지. 그래서 어, 뭔가 노는 일에 더 많은 일들을 쏟아부을 수 있어요.
자, 그러다 보면 다른 한편이 영역들이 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시간은 한정적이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도 한정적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뭔가를 택해야 되는데 결국 뭐예요? 내 욕망의 크기에 따라서 내가 선택하는 것을 크게 잡으면 다른 것들을 결국 희생시킬 수밖에 없는 거지요. 자, 이런 관점으로 볼 때 생기는 문제가 뭡니까? 두 번째로 종교 생활은 교회 생활에 국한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게 되는 거지요. 교회 외의 다른 영역에서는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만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머지 육 일은 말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내 삶이니까 내가 산다고 생각하기 쉬운 거지요. 자, 이런 삶은 여러분들 늘 갈등을 일으킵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을 얼만큼 사랑하며 살까? 내게 정말로 하나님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질문이 생기고 그 질문에 우리는 사실 자신 있게 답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말지요. 삶 속에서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느냐, 여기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더 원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어떤 부분들은 축소되고 어떤 부분들은 더 확대됩니다. 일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희생당하기가 쉽지요. 여러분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돈 버는 거 바빠서 교회 나갈 시간 없어요. 나 노느라고 바빠서 교회 나갈 시간 없어요. 아, 나도 가족이랑 시간 좀 보내야지요. 나도 좀 쉬어야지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다 어디에 몰아놓습니까? 다 주일에 몰아놓아요. 나머지 육 일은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거지요. 돈 버는 일에, 노는 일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에, 드라마 보고 티비 보는 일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신앙생활은 점점 뒤로 밀려갈 수밖에 없는, 실베스타의 고민이 곧 우리의 고민일 수 있습니다. 나는 도대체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그것 때문에 무엇이 희생당하고 있을까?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기도합니까? 매일? 우리가 매일 말씀 읽을까요? 그건 다 언제 한다고요? 아, 주일날 교회 가면 다 할 수 있어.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한 거예요. 종교 영역에서 이미 그 할 일은 일요일만 가능한 거지요. 나머지는요, 다 내 시간인 거예요. 이것이 충돌하는 겁니다.
그 다음 사진을 좀 보시면 여러분들 큰 나무가 있지요. 멋있잖아요. 누구나 다 이렇게 멋진 삶을 원해요. 가지를 뻗치고 말입니다. 아, 정말로 화려하게 아, 잎을 내고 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그런 아름다운 인생. 여러분 누구나 다 이렇게 아, 견실하게 예, 서길 원하잖아요. 자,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뿌리를 내려야 그런 나무로, 그런 인생으로 살 수 있을까요? 이게 우리의 고민 아니에요? 무엇에 기초한 인생인가? 무엇에 뿌리 내린 삶인가? 여러분, 우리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만 이렇게 조화로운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살아갈 수 있을까? 사실 인생의 가장 큰 고민은 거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이죠. 예, 돈에 자기의 삶의 뿌리를 내리려고 그래요. 누군가는 명예에, 누군가는 쾌락에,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살려고 합니다. 잘못된 곳에 뿌리를 내리면 결국 원하는 삶을 살기가 어렵지요. 말씀 하나 볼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 말씀이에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무슨 말씀이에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죄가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죄가 되어서 결국 거기에 우리가 걸려 넘어진다 그 말이에요. 돈을 벌려고 기를 쓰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좀 줄어들어요. 시간이 없어요. 바빠요. 교회 가서 예배할 수가 없어요. 매일매일 말이죠. 기도나 뭐 말씀을 읽을 시간조차 없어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과 다른 영역들이 자꾸 경쟁하게 되니까요. 자, 그림 하나 다시 봅시다. 아, 뭔가 바뀌었지요? 여러분들. 실베스타의 표정을 한번 보세요. 머리에 물음표를 이고 있고 좀 당황스럽던, 혼란스럽던 그런 표정이 말입니다. 그 다음 표정에서는 이제는 뭔가 좀 만족스러운 표정이잖아요. 다른 그림 한번 찾아보십시오. 변화가 있어요. 표정도 변했고요. 물음표도 사라졌어요. 뭔가 답을 얻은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의문을 갖고 바라보다 보면 답을 얻을 때가 있어요. 신앙도 그래야 되는 거지요. 자, 뭐가 바뀌었을까요? 중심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질서가 생긴 거지요. 삶의 종교 생활 영역으로 끝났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말입니다. 삶의 중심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인생이 재배열된 거지요. 다시 말하면 정돈이 된 거예요. 혼란이 끝난 거지요. 말씀이 삶을 이끌 때에 우리의 인생의 혼란이 정리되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가 혼란을 벗어날 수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누구나 여러분들 이런 인생을 꿈꾸잖아요. 누구나 이런 삶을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삶의 방법이 어디에 있어요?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 마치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말이지요. 뿌리를 깊이 그 물에 내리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질서 있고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림 볼까요? 이런 거지요. 그 아름답고 탐스러운 나무가 말이죠. 어떻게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살 때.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그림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어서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쳐요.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돈을 벌고 쓰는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또 레저를 즐기고 말입니다. 오락을 즐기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일하는 곳에서도, 교회 생활에서도, 또 먹고 쓰는 의식주의 모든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쳐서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이 안정을 찾고 조화를 찾고 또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고 지금 그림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는 실베스타처럼 그렇게 혼란 가운데 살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를 다니긴 하지만 도대체 무슨 뜻이야? 전체 그림은 보이지 않아. 나는 그냥 일부만 바라보고 있어. 이럴 수도 있겠지요. 자, 그런데 아, 말씀을 내 중심에 놓고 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크로스웨이는 바로 그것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는 법, 하나님에게 뿌리 내리고 단단하게 서는 법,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아래 살아가는 걸 배우는 것, 여러분 그것이 크로스웨이 과정입니다. 모쪼록 앞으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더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께 굳게 뿌리 내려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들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아름다운 산 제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제 크로스웨이 일 권을 우리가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의 그림들을 바라보길 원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중심에 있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제자리를 찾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조화와 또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질문하게 하시고 의문을 넘어서 답을 찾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찾고 찾을 때마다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짧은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리의 열망들이 더욱더 솟아오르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주님 안에서 묵상하면서 말씀 안에 살아가는 그런 복인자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들 어, 오늘 일과 파트 일 했는데요. 다음 주에 파트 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좀 긴 과정일 거예요. 그러나 짧은 영상들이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시다 보면 그래도 기독교 진리의 큰 흐름들, 물줄기를 잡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